네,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오늘은 그 구독자분들로부터 받은 질문 중에 하나인 외국계 기업에서 어떤 직무군이 가장 많이 있고 어떤 직무군에서 사람을 가장 많이 뽑나요? 라는 질문을 받아가지고요. 거기에 대한 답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영업 직군이 가장 많이 뽑아요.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인력이 영업 직군이고요. 왜냐하면 국내에 들어온 이유는 국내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잖아요. 국내의 기존 고객을 관리하든지 국내 고객들을 확대하든지 어쨌든 국내에 들어온 주 목적은 영업입니다. 영업을 하기 위해 들어왔기 때문에 가장 핵심 조직도 영업 조직이고요. 가장 인원을 많이 필요한 조직도 영업 조직입니다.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발하고 제조도 하고 또 마케팅도 해야 되고 다양한 그 직군의 사람들을 많이 뽑는데, 외국계 기업 특징은 해외 본사가 있고요. 국내에 이제 설립된 지사잖아요. 국내에 설립된 지사는 다른 말로 하면 해외에 있는 외국계 본사에서 해외 영업을 계속 나가다가 고객들의 요구가 계속 많아지니까 아예 그쪽에 영업사무소를 하나 만든 거예요. 영업지사를 하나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해외에 있는 영업 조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이제 이 조직이 좀 확대되다 보면 이 안에 다양한 부서들이 또 생겨나겠죠. 뭐 인사총무, 회계, 뭐 마케팅, 그리고 또 생산시설을 또 갖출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연구개발, 제조, 그리고 품질 관련 그런 부서들도 점점 점점 커지게 되겠죠. 그럼 처음에 국내에 들어올 때는 어떤 조직이 제일 먼저 들어오느냐? 당연히 영업이죠. 네, 영업을 하러 처음에 제일 처음 들어올 때는 보통 조인트 벤처에서 많이 들어오죠. 합작해서 많이 들어와요. 국내에 비슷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회사와 합작해가지고 뭐 5대5든 몇 대 몇이든 합작해서 들어왔다가 어느 정도 사업이 안정화되면 그때 이제 헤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처음부터 뭔가 투자를 해서 비즈니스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조인트 벤처 형식으로 들어왔다가 나중에 빠이빠이를 하는데, 뭐 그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영업을 잘하는 한 명 정도를 섭외를 해가지고 스카웃을 해가지고 한번 시장 조사를 하고 영업을 한번 시켜봐요. 그러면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싶으면 이제 영업 조직을 갖추죠. 두세 명 정도 사무실 하나 오픈해서 그 전에 한 명은 혼자서 그냥 하는 거예요. 커피숍에서 하든 집에서 일을 하든 하면서 이제 월급은 글로벌 본사로부터 달러로 받으면서 이제 어느 정도 비즈니스 가능성이 보인다 하면 한 두세 명 정도 영업 조직을 갖추죠. 오피스를 하나 만들고요. 그러다가 영업이 좀 더 잘 된다 그러면 영업 조직을 먼저 키우고 그 다음에 관련된 뭐 회계팀이나 뭐 인사팀이나 다른 관련된 이제 부서들을 점점 더 확대해 나가죠. 그럼 처음부터 영업 조직이 있으면은 인사 업무나 회계 업무나 기본적인 것들, 총무 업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되죠? 뭐 총무 업무야 뭐 영업 조직에서 하면 되고요. 회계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내용들을 글로벌로 보내면 글로벌 본사에서 다 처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인사 업무도 이제 글로벌 본사에서 헤드헌팅을 통해서 이렇게 채용을 하니까 뭐 그것도 별로 문제가 없고요. 중요한 건 영업이니까. 예, 그럼 제일 먼저 들어온 조직이 영업 조직이다. 영업이 먼저 들어왔다가 잘 되면 조직들을 점점 점점 확대해 나가면서 뭐 관련 부서들을 키우다가 잘 안 된다, 뭔가 비즈니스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영업과 관련 없는 팀부터 이렇게 싹싹싹싹싹 이제 구조조정을 하죠. 그러다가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조직은 영업조직이 된다. 그러면 이 영업이라는 직무가 어떤 직무인가? 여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려면 좀 말이 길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영업이라고 하면 뭐 어디 외판원처럼 뭐 일반 개인 고객들 만나서 물건 파는 게 영업이 아닌가, 뭐 보험을 팔든지 뭐 자동차를 팔든지 개인 고객들을 만나서 뭔가 영업행위를 하는, 판매행위를 하는 이런 활동들이 아닌가 라는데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일단 한국 지사의 헤드 오피스에 속해 있는 영업 인원들은요, 일반 개인 고객들은 만나지 않습니다. 주로 하는 게 그게 산업재든 소비재든 영업을 하는 대상은 기업들이에요. B2B sales라 그러죠. 개인 고객들을 만나는 소비재 영업은요, 한국 헤드와 에이전시 계약을 맺은 그 지역의 대리점들, 다른 회사죠. 에이전시 계약을 맺은 뭐 다른 회사예요. 그 지역에 원래부터 있던 회사, 원래부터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던 회사와 에이전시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 에이전시에 속해 있는 영업 직원들이 개인 고객들을 만나서 영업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헤드 오피스 소속의 영업 직원들은 그런 개인 고객들을 만나지 않고요. 그런 그 에이전시 채널이라고 그러죠. 그 채널들을 관리하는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형태의 채널 영업이 있고, 기업들을 다이렉트로 이제 기업과 거래하는 비즈니스가 있잖아요. 기업 고객을 어카운트라 그러고요. 그 어카운트를 관리하는 어카운트 매니저 역할을 하는 그런 영업을 주로 합니다. 그리고 기업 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비즈니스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비즈니스를 관리하는 사람을 어카운트 매니저라고 합니다. 그런 영업 형태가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서 이제 오너만 관리하는 그런 inside sales, 그리고 개발 영업, 뭐 pre-sales, 기술 영업이라고도 하죠. 뭐 이런 형태의 영업이 있는데, 이 영업의 세세한 직무군에 대해서는 현업자분을 초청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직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이 전 파트에서 다 일을 해봤지만 아무래도 현재에 일하고 있는 분들을 모셔서 얘기하는 게 좀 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국계 기업에서 가장 많은 직군은 어떤 직군인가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영업 직군 안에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현업자분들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